가속도 나오죠? 자, 우리 자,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, 자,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가 되는, 가속도가 되는 거 좀 알아주시고요. 자, 일단 문제를 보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즉 dt분의 dx를 일 플러스 sin x라고 했고요. 자, 두 번째, 당연히 한 번 더 미분했으니까 가속도 겁니다. 그러면은 dt 제곱분의 d 제곱 x. 자, 이거의 의미가 뭐냐면, 자, dt d를 앞에 써주고 뒤에 dt분의 dx를 써주면 됩니다. 자, 이거 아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두 개 있어서 여기에 제곱 표시가 있고요. 여기는 d가 두 개 있어서 여기에 제곱 표시가 있습니다. 자, 몰랐던 친구들 다시 한번 알아주시고, 자, 그대로 적으면, 자, dt분의 d. 자, 요거니까 요거를 적어주면 되겠죠? 자, 일 플러스 sin x 이렇게 적어줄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우리 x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 t로 미분 자체가 불가능하죠? 그래서 우리는 꼴을 바꿔줘야 됩니다. 자, dt분의 우리는 강제로 dx, dx를 써줘서 지금 뭘, 뭘 지금 넣어줬죠? 요거를 그냥 위아래다 집어넣어줬죠? 그래서 이거를 문제를 바꿀 수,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당연히 요거는 지금 요거니까요. 자, 일 플러스 sin x. 자, 요거는요, 요거를 x로 미분하라는 얘기죠? 즉, 그럼 코사인 x만 되겠죠? 자, 그래서 우리는 이거의 가장 큰 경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는 경우입니다. 즉, 미분 문제죠? 자, 우리 그냥 깔끔하게 이걸 에프엑스로 놓고요. 얘를 미분을 하면 됩니다. 자, 얘 미분하면 코사인 x니까 얘랑 만나면 코사인 제곱 x고요. 그 다음에 일 플러스 sin x, 자, 코사인 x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가 되겠죠. 자, 근데 우리 이런 문제 풀 때, 자, 사인도 있고 지금 코사인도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로 통일을 시켜줘야 됩니다. 자, 우리 코사인을 없앨게요. 자, 없애는 방법 간단하죠? 뭡니까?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바꿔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바꿔서, 자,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이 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x 마이너스 일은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최대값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서 영, 즉 임계점을 찾아주면 되겠죠. 자, 우리 그냥 해도 돼, 그냥 인수분해 됩니다. 그래도 깔끔하게 치환을 해줄게요. 자, sin x를 t로 치환하면 당연히 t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로 제한이 되고요. 자, 그럼 이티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일. 얘는 깔끔하게 인수분해가 되죠. 그러니까 t 플러스 일, 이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. 는 영. 자, 그래서 t 값은 마이너스 일하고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.